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 영어 발음을 잘하기 위해서 왜 발성 훈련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발성이 좋아야 정확한 영어 발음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한번 소리를 들어볼게요.
We just need some extra hands.
So we just need some extra hands. Hands 하고 에, 에라는 모음이 이 비강을 울려주는 소리예요. 그냥 모음 자체가. 이 모음을 낼 때 에, 에 하고 비강을 울려줘야 되는 모음입니다. 그래서 영어 모음에서는요, 이렇게 비강을 울려주는 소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비강을 부드럽고 편하게 울리려면 목에 힘을 주지 않고 그리고 편하게 울리려면 발성 훈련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모음들도 소리가 이렇게 앞으로 확확 튀어나가지 않아요.
We just need some extra hands.
We just need some extra hands 하고 압력이 튀어나가지 않게 여기서 이렇게 잡으면서 부드럽게 연결되면서 발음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이게 이제 연음, 부드러운 연음을 위해서도 발성 훈련이 꼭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보통 이제 호흡이 튀어나가거나 음절 단위 끊기거든요. 예를 들어서 I, I라는 발음을 하더라도 아와 이에서 발음 포인트가 바뀌면서 확 꺾이는데 영어에서는 I, I. 그래서 뒤쪽에 비강을 울려주는 소리예요. 이것도 아라는 발음 자체가 I 하고 비강, 비강이 울리는 포인트가 조금 떨어지면서 압력을 중간 정도로 잡아주는 거예요. 물론 여기를 울린다고 해서 비강이 아예 안 울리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제 이 비강으로 올라가는 비강으로 올라가는 호흡이 줄어들죠. 줄어들고 압력 포인트가 조금 더 앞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아이어, 아이어숨, 아이어 이런 식으로 발음 포인트가 팍팍팍 바뀌면서 목에 힘을 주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연결시키면서 I assume, I assume 이런 식으로 이제 압력 포인트를 내가 잡아서 유지하면서 얘기를 하려면 발성이 좋아야 되고요. 그래야 정확한 영어 발음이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또 얘네는 이 우리가 보통 이제 강세를 준다고 하면은 힘을 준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얘가 지금 한 것도 보시다시피
We just need some extra hands.
힘을 주는데 그 힘이 세게 말하는 힘이 아니라 음정이 올라가는 힘이에요. 사실 강세에서 물론 감정이 들어가면 당연히 세게 말하는 힘도 들어가겠지만 기본적으로 음정이 올라가는 힘을 부드럽게 쓰셔야 돼요. We just need some extra hands 이런 식으로 hands 하고 음정이 확 올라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You, you want to bring other people into this now? You want to bring
you wanna bring, you wanna bring 이때는 좀 세게 말하는 힘이 들어가죠. 근데
other people into this now?
other people into this now 하면서 두성으로 확 올라가죠, 소리가. 그래서 영어를 좋은 발음을 내기 위해서는 흉성과 두성을 부드럽게 연결시켜 줄 수 있는 발성적인 능력이 필요하고요. 그게 되려면 일단 목에 힘이 빠지고 성문 상압만으로 성문 상압만으로 성대가 접촉될 수 있다라는 그 좋은 발성 상태를 만드셔야 돼요. 성문 상압으로 성대를 접촉시키는 게 좋은 발성 상태거든요. 목에 쓸데없는 외부 근육이라든가 쓸데없는 근육에 힘을 빼고요.
That System that works. Got a system that works.
이런 것도 We've got a system that works. 이 앞에는 그렇게 힘이 들어가지 않지만 요 뒤쪽에서 압력이 잡혀서 부드럽게 연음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야. We've got a system that works.
Got a system that works.
Works. 그쵸? 소리가 works. 뒤쪽에 확 잡혀 있죠?
Got a system that works.
We've got a system that works. 얘는 그냥 말을 하면 남자도 남자도 이런 식으로 두성을 쓰면서 많이 얘기합니다.
It was like I could focus on things
It was like I could focus on things. 이런 거 할 때 소리가 뒤쪽에 잘 잡혀 있어요. 정확히 들어보면.
not effortless.
Not effortlessly, not effortlessly 하면서 소리가 뒤쪽으로 not 하고 두성으로 확 올라가죠. 그래서 이제 세 가지 이유에서 우리가 발성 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영어 모음은 이렇게 비강을 울려주는 모음이 있다. 그냥 그 모음을 내려면 비강을 울려주는 소리를 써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영어의 강세는 영어의 강세는 힘을 주긴 주는 건데 그 힘이 세게 말하는 힘이 아니라 음정을 올려주는 힘이다. 음정을 올려주는 힘을 줄 때 목이 조이지 않고 음정이 편하게 부드럽게 올라가려면 발성 훈련이 어느 정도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영어 이제 연음에서 호흡이 끊어지지 않고 부드럽게 연결되기 위해서는 이 성문 상압이 잡혀 있는 상태에서 입술이나 이런 데로 막 억지로 이렇게 발음을 형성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런 것도 it was like, it was like 이런 이렇게 힘, 입술에 힘을 줘서 만드는 게 아니라 입술은 편하게 움직이지만 이 안에서 압력이 잡혀서 it was like, it was like, it was like I could focus on things.
It was like I could.
It was like I could focus on things. 그래서 입술은 그냥 편하게 움직이고 그냥 턱이 그냥 힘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연음을 잘 하기 위해서도 발성 훈련이 돼 있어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영어, 좋은 영어 발음을 하기 위해선 발성 훈련을 병행을 하셔야 돼. 물론 내가 선천적으로 한국어 발음이 이미 발성적으로 어느 정도 잡힌 상태에서 말하는 분이나 뭐 노래를 잘하는 분이나 혹은 감각적으로 튀, 어, 좀 뛰어난 분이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따라하다 보면은 되겠지만, 이런 발성적으로 타고나지 않은 사람들은 훈련을 통해서 할 수가 있어요. 그래도 저도 완전 콩글리시 완전히 구사를 했었고 노래도 엄청 못 불렀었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발성훈련 병행을 하면서 영어 발음도 좋아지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나오는 게 여자분들이 비교적 남, 평균적으로 남자보다 발음이 좋은 이유가 여자분들이 이제 성대가 남자보다 좀 더 유연한 이런 음정이 왔다 갔다 하고 리듬을 표현하기에 좀 유연한 성대를 가진 것도 있고요. 그리고 평소에 말을 할 때도 두성을 많이 쓰면서 다니셔요. 여성분들은 뭐 예를 들어서 귀여운 거 딱 보면은 어머 귀여워 하잖아요. 어머 하는 이, 이게 두성이거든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오해하고 계시는 게 아, 아 하는 게 이제 가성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건 두성이고요. 가성과 진성과의 관계는 호흡에 따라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렇게 바람이 많이 섞여 있으면 가성, 여기서 이런 식으로 바람 소리가 줄어들면은 진성 쪽으로 가는 거예요. 이게 진성과 가성과의 관계고요. 그 다음에 아까 영어 그 특유의 이제 bring, bring 이런 식으로 가슴이 울리면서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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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ing, bring 이런 식으로 성대가 두껍게 붙어서 어, 낮은 음을 내는 성대가 두껍게 붙어 가슴이 울리면서 소리가 나는 이게 흉성이고, 성대가 이제 두, 조금 더 덜 두껍게 붙어서, 그러니까 성대가 처음에 두껍게 붙었다가 조금 덜 두껍게, 덜 두껍게 붙어서 이제 압력 포인트가 좀 올라가기 시작하면 보통 이제 사람들 말하는 톤이죠. 그 이게 보통 이제 중성 톤이 되는 거죠. 그래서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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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어느 정도 가슴도 울리고 가슴도 살짝 울리고 이 압력 포인트가 위쪽 비강도 살짝 걸리려고 하는, 그래서 비강으로 넘어가는 호흡이 조금 더 늘어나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아주 성대가 아주 얇게 붙어가지고 아, 아, 이런 식으로까지 완전 얇게 붙어서 호흡이 짱 하고 비강을 여기를 울려주게 되는 압력 포인트가 쭉 올라가게 되면 이제 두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성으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결국 상압을 강하게 잡아주셔야 돼요. 그럼 혀가, 혀가 뒤쪽으로 쫙 잡혀주는 힘이, 능력이 길러져야 돼요. 그래서 이제 제가 보여드리면 하, 하 라는 낮은 음에서 두성으로 넘어갈 때 혀를 잘 보면요, 하, 그래서 살짝 뒤쪽으로 쭉 하면 살짝 이렇게 잡아주죠. 이러면서 성문 상압을 올려주는 거예요. 성문 상압이 올라가면서 성대를 얇게 붙인 포인트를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